먹는 사과와 배, 그리고 겨울철 내내 먹는 맛있는 귤, 이 모두 다 나무에서 열리는 열매들입니다. 또 봄철에는 아름다운 꽃이 피어서 보는 사람들을 즐겁게 합니다. 제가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하는데 봄철이 되면 사진 찍을 곳이 너무 많아서 즐겁습니다. 흐드러지게 핀 진달래와 철쭉을 보면 마음이 설렙니다. 또 그 꽃에서 나는 향기는 사람을 매료시킵니다. 라일락 향기, 복사꽃 향기를 맡으면 기분이 나쁘다가도 저절로 기분이 좋아집니다. 또 한여름철에는 시원한 나무 그늘을 제공해 줍니다. 깊이 뿌리 내린 덕분에 홍수나 산사태를 예방하는 역할도 합니다. 겨울에는 어떻습니까? 겨울에는 아무 일 안 하는 것 같지만 나무가 있어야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트리 없는 크리스마스, 얼마나 섭섭합니까? 그뿐만이 아닙니다. 나무는 우리가 숨 쉴 수 있는 산소를 제공해주고 지구의 허파 같은 역할을 합니다. 심지어 나무는 베임을 당한 후에도 가구와 악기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질 좋은 목재들을 제공해줍니다. 사람이 이런 나무 같은 인생을 살 수 있다면 그 인생은 얼마나 복받은 인생일까요? 어디를 가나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은 나무처럼 열매를 맺은 사람일 것입니다. 또 그 사람의 인격에서 은은한 향기가 나는 사람, 힘든 사람들이 와서 위로받고 쉼을 얻을 수 있는 나무 그늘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복을 풍성히 받은 사람을 나무에 비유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시편 1편에 보면 의로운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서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또 야곱은 12 아들들을 축복할 때 특별히 그가 아끼던 요셉을 향해 이렇게 축복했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Hosea 선지자는 13장까지 이스라엘의 죄악을 날카롭게 지적한 후 그에 따르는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14장 1절부터 4절까지 하나님께 돌아오라 간절히 호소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그들이 어떤 복을 받게 될 것인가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도 나무가 등장합니다. 이스라엘을 나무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재밌는 점은 어느 특정 한 나무만을 지칭하지 않고 아주 여러 나무들을 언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꽃은 백합화와 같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뿌리와 향기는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가지는 감람나무와 같이 뻗치고 아름다울 것이라고 하십니다. 왜 이렇게 부위별로 각각 다른 나무들을 언급했을까요?
이는 각 부분별로 그 부분에 있어서 가장 좋은 나무, 최고가 되는 나무들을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향기 하면 백향목이 최고로 좋은 나무였고, 또 가지하면 감람나무, 꽃하면 백합화가 최고였습니다. 이 셋을 한 나무가 다 가지고 있다면 그 나무야말로 최고의 나무, 나무의 끝판왕, 나무의 왕중왕, 이렇게 칭할 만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 하면은 너희를 이런 최고의 나무, 나무 중에 나무로 만들어 주시겠다. 베스트의 인생, 최고로 복받은 인생으로 살게 해주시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이런 복받은 나무 같은 인생을 살 수 있게 될까요? 5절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요절 말씀인 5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슬과 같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슬과 같으리라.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좀 너무 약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최고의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 좀 소나기 같은 은혜, 폭포수 같은 은혜가 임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무언가 위로부터 쏟아지는 특별한 은혜가 임해야만 아름다운 아름다운 나무가 될 것 같은데 이슬로는 너무 약해 보입니다. 그까지 티도 안 나는 이슬만 먹어가지고 언제 큰 나무가 될 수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내가 너희에게 소나기 같으리라 혹은 폭포수 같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이슬과 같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크고 아름답고 열매 맺고 향기 나는 나무로 만들어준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은혜일까요? 첫째로 그 은혜는 지속적으로 임하는 은혜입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연간 강수량이 600mm에 불과합니다. 우리나라의 3분의 1도 안 됩니다. 게다가 강도 없고 물이 잘 스며드는 토양의 특성상 저수지를 만드는 일도 매우 어렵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팔레스타인에는 물이 아주 귀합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에서는 비보다도 이슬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밤과 낮의 일교차가 심한 덕분에 이 지역은 다른 지역에 비해 많은 이슬이 내립니다. 그 덕에 이슬을 통해서 채소나 곡식에 필요한 수분과 작은 짐승들이 섭취할 수분을 얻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때로 불같은 은혜, 소나기 같은 은혜가 필요합니다. 가슴이 터질 듯하고 온몸이 타오르는 듯한 은혜의 순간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불같은 뜨거운 마음을 유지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날마다 활활 불에 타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본 생활조차 제대로 감당하기가 힘들지 않겠습니까? 이런 불같은 상태가 날마다 유지되면 자칫하다간 학생들의 학점은 펑크나고 학사들은 직장에서 일을 잘 못하고 아내들은 살림을 엉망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또 불이 식고 나면 급속도로 우울해지는 깊은 영적 침체를 경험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이슬과 같이 끊임없이 지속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끊임없이 유지되는 은혜가 있을 때 이런 지속적 은혜를 통해 느린 듯 보이지만 조금씩 조금씩 우리는 그 은혜에 젖어서 거기에서 양분을 얻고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는 조용히 내리는 은혜입니다. 이슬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조용히 내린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집중호우는 요란하게 내립니다. 그래서 호우가 내리면 우리는 자다가도 깨어서 창밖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끄럽게 내리는 집중호우는 많은 부작용을 낳기도 합니다. 홍수가 나서 모든 것을 다 쓸어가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슬은 다릅니다. 온 세상을 소란케 하는 큰 소리도 내지 않고 차고 넘치는 충만함도 없습니다. 그러나 새벽 이슬은 소리 없이 내려서 온 세상의 생명을 유지시키고 소생케 하는 너무나 귀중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슬은 생명, 부활, 젊음을 상징하는 이미지로 종종 성경에서 사용되어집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 중에서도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나오리라는 그 가사가 바로 시편의 말씀을 인용한 가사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강한 성령의 은혜를 체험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 봐도 은혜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로 표시나는 은혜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일상의 매 순간을 살아가면서 조용히 이슬같이 내리는 하나님의 은혜 역시 필요합니다. 이런 은혜는 겉으로 보면 그 사람이 과연 은혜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잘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내가 생각해도 그냥 좀 덤덤해 보이고 크게 변화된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은혜가 쌓이고 쌓이고 또 쌓이면 어느 순간에는 소나기로 내렸던 그 은혜보다도 더 큰 은혜가 내게 임했음을 발견하는 때가 있습니다. 초목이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을 머금고 성장하는 것처럼 우리도 소리 없이 임하는 이슬 같은 은혜를 받아 나날이 그 믿음이 성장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셋째로 이슬은 밤중에 내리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가지는 오해 가운데 하나가 밝은 낮과 같은 좋은 환경, 건강함, 만사의 형통함만을 하나님의 은혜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환난과 시험이 끊임없이 밀려오는 인생의 깊은 밤, 연단의 고통과 두려움이 엄습하는 새벽 시간에도 우리에게 임합니다. 김민기 씨가 작사 작곡하고 양희은 씨가 불렀던 아침 이슬이라는 이 유명한 곡을 아마도 다 아실 것입니다. 그 노래의 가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긴 밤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몸의 서름이 알알이 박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밤새 맺힌 이슬 같은 하나님의 은혜는 진주같이 곱고 깨끗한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는 긴 밤을 새우며 서름을 겪어본 사람에게 임하는 은혜입니다. 오히려 한낮에 내리쬐는 태양 속에서는 생기지 않는 은혜입니다. 우리에게는 힘들고 어려운 밤의 시기를 보낼 때에만 형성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겸손함과 거룩함, 인내와 소망의 열매는 이런 밤중에 내리는 이슬과 같은 은혜를 먹고 자라는 열매입니다. 한낮에 일할 수 있는 힘은 바로 이렇게 밤중에 내린 이슬과 같은 은혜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지금은 연말의 시기입니다. 우리는 항상 연말이 되면 요절 심포지움을 쓰면서 한 해를 정리합니다. 쓰고 계십니까? 막상 요절 심포지움을 쓰려고 한 해를 돌이켜보면 별로 쓸 말이 없다, 이렇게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올해는 별로 특별한 일도 없었고 대단한 뭔가를 성취한 적도 없고 그냥 작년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잊을 수 없는 감동의 순간, 불같이 폭포수같이 임했던 은혜의 순간은 잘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있어도 몇 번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면 아, 나는 올해 큰 은혜는 별로 없었구나 하는 결론을 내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크게 성장한 것도 없고 별로 달라진 것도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꼭 그렇게 불처럼 폭포수처럼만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는 예외적인 경우에 해당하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슬과 같이 임합니다. 그렇게 이슬처럼 임하는 은혜로도 충분히 크고 아름답고 열매 맺는 나무처럼 복받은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나무는 원래 천천히 차근차근 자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여름철 소낙비를 잔뜩 맞고 하룻밤 만에 쑥쑥 자라는 식물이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 잡초라고 부릅니다. 어떤 사람은 가슴이 뛰고 온몸에 전율이 있어야만 아, 은혜가 임했다, 은혜를 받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말씀 공부에는 또 상대급부적으로 소홀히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 해봐야 별거 있겠어 하면서 그만해도 그만, 그만해도 안 해도 그만해도 그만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 대신 어디서 좀 짜릿하고 뜨거운 은혜를 받을 곳이 없나 하면서 여기저기를 기웃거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일상의 은혜를 소홀히 여기는 사람은 성장을 잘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히려 성장하기보다는 up and down을 반복하면서 영적 조울증에 빠져서 항상 제자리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별 감동 없이 몇 마디 적은 것 같은 그 일용할 양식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지난 한 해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매주 일대일하고 소감 쓰고 예배에 참석하면서 우리는 이슬처럼 우리의 가란 영혼을 촉촉하게 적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누렸습니다. 어쩌다 한번 좀 자극적인 맛을 내는 외식을 즐길 수는 있지만 삼시세끼 외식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틀림없이 건강을 해치고 말 것입니다. 52주 동안 매주 들은 예배 말씀들이 화려하지는 않지만 담백하고 건강한 집밥처럼 우리 영혼을 살찌게 하고 성장시켰습니다. 그런 일상의 은혜, 날마다 조용하게 내리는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지난 한 해 영적으로 자라고 더 깊어지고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또한 지난 한 해를 돌아볼 때 우리 삶에는 밝은 낮도 있었지만 캄캄한 밤도 있었습니다. 즐거운 일도 있었지만 슬프고 괴로운 시기도 있었습니다. 얼핏 보면 낮은 은혜의 시기요, 밤은 은혜가 메마른 시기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밤중에 이슬 같은 은혜가 진주처럼 알알이 맺히는 기간이었음을 생각할 때 우리는 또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국 1년 365일 은혜의 때가 아닌 적이 없었습니다. 불 같고 소나기 같은 은혜만 생각하면 요절 심포지움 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슬같이 맺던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할 때 우리에게는 감사 제목, 요절 심포지움에 써야 할 이야기들이 무궁무진함을 깨닫게 됩니다. 지속적으로 조용하게 내린 그 은혜만으로도 자격 없는 우리에게는 분에 넘치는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이슬 같은 은혜를 날마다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심으로 우리를 성장케 하시고 풍요롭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가 연말에 이슬같이 내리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면서 감사와 기쁨이 흐르는 요절 심포지움을 쓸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Hosea서 말씀을 통해서 이슬과 같이 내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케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볼 때 때로 불같이 폭포수같이 임한 은혜도 있었지만 날마다 우리 가운데 또 매주마다 우리 가운데 신실하게 부어주셨던 이슬 같은 은혜가 많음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저희가 요절 심포지움을 감당하면서 이 이슬같이 내렸던 그 은혜를 기억하고 묵상하며 감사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